제가 곡성을, 나도 곡성 가서 걸어야 돼요, 좀. 그런 뭐 프로그램이 있어서 거기를 가야 됩니다. 뭔 얘기를 좀 할까요?
할머니 어디 계세요? 시인 할머니.
할머니는 병원에 계십니다.
어.
마을 이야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예. 제가 제일 두려운 복장이 아웃도어를 입으신 분들입니다. 농담인데 그 아웃도어를 입으신 분들이 제일 바삐 들어오셔서 내가 있으면 사진부터 찍자고 얘기합니다. 저 사람도 무조건 사진부터 찍자고. 마을 얘기 오셨으니까 마을 이야기 잠깐, 뭐 집 이야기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것 혹시 뭐 아주 진짜 알아야 되겠다 뭐 그런 게 있어요?
앞에 나무가 큰 나무가 하나 있는데.
질문을 하고 하면 죽어도 질문 안 하고. 우리 마을은 500년쯤 됐습니다. 나무 얘기 이따 해드리겠습니다. 500년 됐습니다. 임진왜란 때 피난지였습니다. 피난을 와서 살다가 임진왜란이 몇 년 동안 진행된지는 아시죠?
예.
네, 7년이죠. 7년 동안 임진왜란이 진행되기 때문에 고향으로 가지 않고 여기서 머물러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500년쯤 됐겠죠? 사람들이 마을을 만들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게 뒷산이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마을들은 다 뒷산이 있습니다. 도시도 다 뒷산이 있어요. 서울은 뒷산이 어딥니까? 북한산이죠?
네.
청와대 바로 뒷산입니다.
북악산.
북악산입니다. 그 앞에 왕터들이 있잖아요. 경복궁, 덕수궁 다 거기 있습니다. 청와대 뒷산을 배경으로 해서 청와대가 잘 못 들어가는 것 같아요. 산을 잘 못 옮겨야 돼. 계속 대통령들이 다 이상해지잖아요.
산을 옮겨야 돼.
진짜요. 이건 농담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터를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생각했는데 다 대통령들이 다 감옥에를 가고 그런 거야. 좀 괴롭죠 우리가? 왜 우리가 이런 나라에 살아야 하는지 모르겠어. 자괴감이 들어요. 자, 어쨌든 저렇게 뒤에 나무를 심어서 가꿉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뒷산, 그 다음에 좌산이 호랑이고 왼쪽에 있는 사진 이쪽에 쭉 내려온 게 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뒷산이 있고 배경으로 해서 양쪽에 용과 호랑이가 딱 지키고 있고, 그 다음에 그냥 나무를 심었어요. 바로. 그렇죠? 나무는 500년 됐습니다. 우리 마을은 나무와 같은데 섬진강을 쭉 따라가다 보면 모든 나무들이 다 이렇게 있어요. 마을 뒤를 보면. 우리가 그런 걸 알고 다녀야 돼. 아웃도어만 입고 막 잔나게 <laughs> 끝까지 몇 시까지 가야 된다 이런 생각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네.
여기까지 와가지고 어떻게 몇 시까지 가 거기까지.
아웃도어 다 벗어.
그래서 뒤에다 나무를 하나 심는 거였습니다. 마을 뒤를 지켜줘요. 그럼 안심 되겠죠? 호랑이가 지키고 용이 지키고 나무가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하나 하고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찾았습니다. 모든 마을들이 다 그래요. 우리나라의 모든 마을들이.
그럼 바람도 여기는 잠잠합니까?
그렇죠. 이제 바람이 센 마을들은 바람을 막아주는 숲을 마을에다 만들어놨습니다. 잘 되어 있는 곳이 저 남해에 가면 물건리가 있어요. 물건리 앞에 그 느티나무가 잘 만들어져 있고, 운봉에 가면 운봉 들 곳곳에, 거기는 고원이잖아요.
물건이가 있어요.
바람이 세기 때문에 곳곳에 숲을 가꿔서 바람을 방풍, 바람을 막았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앞에다가 나무를 하나 심었습니다. 있죠? 저 매화가 펴있는데 나무. 저 나무가 그렇게 예뻐요. 내가 1년 내내 저 나무를 사진을 찍습니다. 저 나무만 찍으면 작품이 돼요. 그럼 마을 앞을 지켜줍니다. 그 다음에 요 위에 마을이 하나 있는데, 여러분들 잔이라고 안 봤을 텐데, 마을이 하나 있는데 마을과 마을 사이에 또 거기 느티나무를 하나 심어서 경계를 삼았습니다. 쭉 뒤로 넘어가면 뒷산에 또 고개를 넘어갔는데 너무 힘들기 때문에 거기서 쉬었어요. 그래서 나무를 심어서 갖고 있습니다. 이게 이 섬진강에 있는 마을, 한 마을들의 모든 마을의 형식입니다. 이 앞에 느티나무가 하나 있는데 저건 제가 심었습니다. 굉장히 크죠? 그 나무는 어느 날 요때 저 나무를 저 인간들은 사진 찍기에 바빠요. 이게 인증샷이라는 게 굉장히 기분 나쁜 거예요. 저 나무 밑에 놀러 갔는데 이만한 나무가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잡았다 했더니 뽑아졌어. 이게 바위 위에 얹혀서 자랐던 거예요. 그래서 버릴 수가 없어서 엿다 갖다 심었습니다. 여기다 심으면 너무 큰 거야. 크겠죠? 집이 곧 덮어보려고 그러잖아. 하다가 내가 옮겼어요. 굉장하죠? 저 나무에서 일어나는 일을 썼더니 제가 시인이 됐습니다. 시인은 안 컸다니. 나무에서 일어나는 일을 쓰면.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마을 형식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아무리 가난한 마을도 다 옛날 사람들이 요즘 뭐 혁신도시 만들듯이 그냥 반드시 밀어서 집을 지집만 높이 짓는 게 아니고 그렇게 누추하고 가난하지만 마을의 형식을 잘 갖추어서 살았습니다. 우리 마을은 6.25 때 전쟁이 일어났는데 6.25 때 전소가 됐습니다. 6.25 전쟁이 일어나자 빨리 회무산이 있어요. 그 회문제죠? 회문제. 그리 돌아오는 집.
회문산이 있는데 거기 빨치산 엄청 많았어요. 이 근방에 밤이 되면 모두 빨치산이었고 낮에는 군인들이 지내렸어요. 그래서 군인들이 다 태웠죠. 태워서 우리를 피난을 시켰어요. 피난 갔다 보니까 우리 어머니 말씀에 의하면 집을 다 태워버리고 장독까지 깨버렸다고 그럽니다. 연병할 놈들이 싸우려면 저들까지 싸우지. 왜 장독은 깨고 지랄이요.
지랄이요.
우리 어머니 말씀이었습니다. 너무 중요한 말이죠?
네. 네.
아, 저들까지 싸우는데 우리가 힘들어.
어, 어, 맞아요.
지금도. 그렇잖아요. 정말 짜증나는. 그때도 그랬는데 지금도 저들까지 싸우는데 우리는 힘들어.
음,
자, 어쨌든 그렇게 전쟁이 끝나고 나서 다시 와서 집을, 초가집을 조그만하게 지었습니다. 진짜 초가집. 방 하나, 부엌 하나. 밤이면 빨치산들이 왔죠. 저도 빨치산을 봤습니다. 어느 날 빨치산이 하나 죽었어요. 여기서. 총 맞아가지고. 민병대 총을 맞아. 그날 이 근방에 있는 모든 빨치산들이 다 우리 동네로 와버렸어요. 밤에. 초저녁에. 우리들이 막 따라다녔어요. 빨치산. 예쁜 여자 빨치산도 하나 있었습니다. <laughs> 기억이 나요. 이렇게 이제 전쟁이 끝나고 와서 집을 세 번째 지은 집입니다. 저는 여기서 태어나서 한 달 만에 이 집으로 이 터로 이사로 재경을 나와서 이 집에서 살았습니다. 이 집, 이 방에서.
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닐 때까지 교과서에 책을 읽은 기억이 없어요.
음.
책이 없었어. 우리말로 누가 책을 읽겠어요, 여기서. 선생이 되었는데 22살 때 처음으로 책을 읽었습니다. 도스토예프스키 전기를 읽었어요.
오.
어려운 책. 요새 읽는데 까라마조프의 형제를 읽고 있는데 재미가 없더라고요. 근데 그때 왜 이렇게 재미가 있었는지 몰라요. 책을 읽다 보니까 생각이 너무 많이 나서 생각을 썼더니 어느 날 내가 시를 쓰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놀랐겠어요. 시를 쓰고 있었어요. 진짜! 자, 그렇게 쓰는 겁니다. 생각을 쓰다 보면 어떤 글이 써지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자라서 여기서 자라서 여기서 선생을 이 근방에서만 했어요. 선생님이 한 학교 5년밖에 못 있잖아요. 여기는. 여기서 걸어서 내가 졸업한 학교로 갔어요. 선생이 돼가지고. 5년 걸어다니다가 가라고 하면 요 밑에 또 학교 하나 있었어요. 거기 가서 1년 있다가 얼른 또 와서 절에서 또 5년 있으면 또 가라고 하는 거야. 또 여기에 또 학교 하나 있어요. 또 거기 가서 1년 있다가 얼른 오고. 또 이쪽에도 학교가 있어요. 제가 가서 여기서 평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전주로 이사를 가서 잠깐 있었는데 나라에서 집을 지어줬습니다. 여기 김용택 시인 집이라고 써있죠?
네.
저건 나라에서 해준 거예요. 아무나 안 해줘. 국가가 인정하는 푯말입니다. 이순신 장군 생가나 김용택 시인의 집이나 격이 같아. 박수!
근데 노무현 대통령 생가, 박정희 대통령 생각 써있잖아요. 거기 똑같아요. 처음에는 생가라고 써놨었어. 그래가 나 노트남한테 앉아 놀며 지나가면서, 아, 김용택 그 새끼 죽었나? 그래가지고 군에서 다시 품위를 해가지고 국토부를 올려서 이렇게 시인의 집으로 바꿨습니다. 괜찮죠?
네.
이 땅과 집은 군 땅입니다. 내 땅이 아니고 군에 내가 줬어요.
음.
기부를 했어. 나라 땅이야, 이거. 임실 군 재산이 됐어요. 내 땅들이었는데 내가 땅과 집을 줄 테니 집을 지어달라. 살 동안. 저짝에는 살 집이고 이건 서재입니다.
음.
서재 두 집 있죠? 내가 살아있는 동안 사는 거죠. 집은 안사람이 설계를 했습니다.
음.
모든 돌담 이런 게 다 여기서 나온 돌담이고 집의 색깔, 높이, 창문 전부 굉장히 고민을 해서 집을 짓습니다. 집이란 그 사람이 살아왔던 삶이 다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거실은, 아파트의 거실은 여러분들이 살아왔던 삶이 다 들어있어요. 어떻게 살아와 있는지를 딱 알 수가 있어요. 살고 있는 삶이 현실에 드러나. 또 어떻게 살아나갈 것인가가 딱 드러나 있어요. 집은 너무 중요해요. 여러분들 집은 집이 아니고 방이잖아요. 그 거실이 오늘 가서 다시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이 살아온 삶이 들어있어요. 살고 어떻게 살고 있는가 들어있어요. 어떻게 나는 살아가야 될 것인가가 들어있어요. 사람들은 자기가 사는 대로 생각해. 사는 대로 생각하는 거예요. 나는 생각대로 살아. 너무 중요해요. 생각대로 사는 거야. 살아가는 대로 살게 되면 계속 그렇게 살아요. 내가 유일하게 꿈이 집을, 방을 크게 짓고, 이렇게 잘 짓고는 말고 방을 크게 하나 들여서 그 속에 책이 가득한 방에서 살았으면 좋겠다. 이게 제 꿈이었습니다. 나는 꿈이 없는 사람이에요. 꿈이 없으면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그래서 그게 꿈이었어요.
음.
그렇게 살면 좋겠다, 나중에. 그랬더니 그보다 더 나라에서 집을 지어주잖아요. 보세요. 나는 사는 대로 생각 안 한다. 나는 생각대로 살아. 여러분들이 이제 정말 좋은 때, 조금 됐으면 더 좋았을 판인데, 벚꽃이 피고, 함박꽃이 피고 막 좋았을 판인데, 지금도 몸의 기운이 이렇게 생동감이 넘치는 이런 강에 오셨습니다. 천천히, 살 좀 천천히.
되게 바쁜지 모르겠어요. 천천히 걸으시면서 다양한 새도 보고, 강원도 어떻게 흘러가는가도 보고, 바람이 어디로 부는가도 보고, 논과 밭에는 곡식이 무엇이 있는가도 보고, 깐닥깐닥 가다가 힘들면 차 불러서 타고 가버리면 되잖아요.
네.
네, 그렇게 여유 있는, 진짜 오늘 하루는 정말 귀한 시간이기 때문에 여유 있는 그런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사진 찍어야 되죠? 여기 미인들이 저 끝에
진중한 얘기를 하시다니.
네, 이리 오세요. 이리.
미인이 아니라.